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가장 눈에 띄는 모델이 우리 E9.
예.
가장 최신 모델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출고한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2주 정도 됐습니다.
이야, 이거 밀고 오셨죠?
예.
안 타고 오고.
<laughs>
<laughs> 어떻게 이 스타렉스 저기 클래스 C에 속하는 모델인데 얘는 어떻게 얘를 선택하게 되셨어요?
예, 예, 예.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이제 벙커 베드 때문에 저희 애들이 이제 어리다 보니 벙커 베드를 너무 좋아해서, 와, 먼저 이제 타던 차를 정리를 하고 벙커 베드 때문에 이 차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그 전에 어떤 모델?
카운티를 탔었습니다.
카운티요, 이 카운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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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그게 되게 쾌적하고 넓은데 우리나라 특성 있잖아요.
그쵸.
큰 차 타다가 작은 차, 큰 집 살다가 작은 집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그러시는데 어떻게 이것도 또 하시게 됐네요.
예, 예. 작은 집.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유일하게 또 벙커 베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애들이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빠 한번 타보고 싶어요.
벙커베드.
그래서 그래, 그럼 한번 타자.
아,
예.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해서 이거로 넘어오게 됐죠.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시네.
<laughs>
<laughs> 그래서 얘는 이제 이 캐빈 놔두고 뒤만 싹 자르고 별도 이렇게 몸을 만들어서 몸체를 바디를 만들어서 결합한 모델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내부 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또치라고 합니다. 예, 예.
또치님이요? 또치는 만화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 맞죠?
네, 네, 저희 아들이 둘리에서 나오는 그 또치를 좋아해서, 그래서 또치를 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네. 아, 근데 또치님 참 이상한데, <laughs> 느낌이.
<laughs> 예, 예.
근데 정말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사실 많은 분들 제가 인터뷰를 하거든요.
예. 네네.
근데 이 차를 살 때 어느 분의, 물론 아이들이 벙커베드를 좋아해서 이제 구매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입할 때 두 분 중에 어느 분의 의견이 더 힘이 실리셨어요?
네. 네. 예. 뭐, <laughs> 네.
아, 진짜요? 근데 저는 이렇게 남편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 최종 결정은 항상 여성분들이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저희도 이제 뭐, 선택은 제가 하지만, 마지막 결정은 저희 와이프가 하죠, 항상.
그렇죠. 근데 제가 몇 분은 마지막 단계에서 사모님, 아내분이 좋아하시는 모델로 바꿔버리더라고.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진짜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제 전시장 가서 같이, 둘이 같이, 예, 가서 보고, 애들도 데리고 가서 한번 보고, 그냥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마음에 들어서 계약서 쓰고 그러고 끝냈죠.
보셨고. 아, 그러셨구나.
아, 예.
가장 이제 이 차를 구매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저기 벙커베드.
네.
그쵸?
벙커베드죠. 예.
야, 저기 굉장히 쾌적하더라고요.
쾌적해요. 예.
굉장히 커요.
따뜻하고, 예.
따뜻해요?
난방이 됩니다, 바닥이.
아, 여기 이게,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난방이 됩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얘기가 달라져요, 진짜.
예.
이게 저기 루프창 때문에 사실, 예, 단열이, 예, 조금 안 됐는데, 바닥으로 해결했네.
난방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네. 네, 바닥이 따뜻해서 잠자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이야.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우리 거실 공간 테이블인데, 예, 변환되고 이렇게 4명이, 성인 4명 앉아도 충분하잖아요.
네. 변환되고요. 네. 그쵸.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 안쪽으로는 고정침대.
네, 네.
이게 낮춰 있어서 개방감이 참 좋긴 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화장실, 코너 세면대하고 고정식 변기 두셔서 변기는 회전 가능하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용할 때 편하시진
네, 맞습니다.
네, 편해요.
편하죠.
예.
좁진 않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제 주방 이렇게 되어 있고, 싱크대, 전자레인지는 위쪽으로 놨으면 좋을 것 같아.
싱크대. 예, 조금 사용하기가 밑에 있어서, 예, 예, 예.
불편하죠. 이 카운티 생각나시죠?
예, 카운티 딱 위에 있죠.
<laughs> 딱이잖아요.
예.
야, 역시. 제가 잘 알죠? <laughs> 그리고 옆으로 이제 대포드 슬림타워형, 이게 한 120리터 정도 되나요?
네, 네. 100, 150이요.
150.
예.
이거 저기 사모님분들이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좋아해요. 예, 예.
예.
워낙 넓다 보니 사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니까. 예.
예,
아,
좋은데.
예, 예.
대박이야. 진짜 이런 거는 참. 그리고 이 가구가 이게 그 포플러 합판 유광 처리해가지고 무늬목 처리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이거는 느낌이 참 따뜻하고 좋아요.
네, 따뜻하고, 예.
예, 예. 네. 되게 만족은 하세요, 지금까지 사용하시면서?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2주 나와서,
예.
2주?
네.
<laughs> 저번 주엔 강원도 갔다 오고,
<laughs>
네.
아, 예.
애들하고, 워터파크 갔다 오고, 요번 주 이제 정모를 한번 온 거고요.
아, 그러셨어요?
예.
어, 네네.
벙커베드를 정말 좋아하게 생겼네요, 우리. <laughs>
인사 좀 해.
인사.
안녕, 안녕, 그래. 오. <laughs> 이 판매 가격은 어떻게 돼요?
판매 가격은,
부가세 포함 8,700입니다.
8,700.
예.
아우, 굉장히 비싼 금액인데.
<laughs>
<laughs> 과감하게 지르셨네요.
그러게요.
<laughs> 아, 그래요?
카운티를 판 돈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덜 힘들었습니다, 좀.
<laughs> 예.
예.
얘는 그, 저기, 전기, 배터리는 어떻게 돼요?
인산철입니다.
인쇄지 몇 300A.
300A. 예.
그리고 저기 청수통은 150.
150이요. 네.
인버터는 물론 3kW?
2km입니다.
2kW 정현파.
예.
사용하실 때 큰 문제는 없으시겠네요.
그쵸? 인버터 뭐, 에어컨 때문에 사용하는데, 카운티 같은 경우는 에어컨 때문에 인버터를 사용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DC 에어컨이 있다 보니까, 전 지금 아직 겨울, 여름을 못 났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아, DC 어때요, DC? 여름에, 아. 제가 독일에서 그 뒤셀도르프 전시회 때, 그 우리 여기 이사님 있잖아요.
예. 예.
제일모빌에 젊으신 맥스 이거 에어컨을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거기서 직접 한번 이렇게 테스트 해봤는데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성능은.
예. 좋다고는 하는데 아직 못 써봤습니다, 아직은.
아, 그러셨구나.
네.
난방은 그럼 맥스 히터겠네요, 또 그러면 얘는.
네네네네.
예, 예.
난방이 가장 좋은 게 침대 따로, 바닥 따로, 침상 따로, 히터 따로.
벙커베드 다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네 가지니까 추우신 부분만 틀어드리는 거죠.
네. 아, 그것도 좋네.
아, 예, 그게 나눠지니까.
예.
그렇게.
그냥 다 하나로, 예, 돌아오는 게 아니라.
예, 하는 것보다 다 따로따로 하다 보니까 추우신 분은 조금 더 따뜻하게, 더우신 분은 조금 약하게.
오케이, 오케이.
예.
아. 하여튼, 우리 두 분 아드님 데리고 이렇게, 아, 너무너무 진짜 좋은 엄마 아빠세요.
네. 예, 예. 어,
아이들 때문에, 야, 바꾸자. <laughs> 쉽지 않은 건데. 하여튼, 건강하게, 예, 아웃도어 생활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네네.
네.
네네.
네, 또 우연히 되면 또 다 또 만나보겠죠, 뭐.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